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필러스 오브 골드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뿅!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필러스 오브 골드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전태양 선수의 진영입니다. 티와이 전태양. 아, 변현우 선수 나가요. 나갑니다. 자, 전태양 선수를 상대로 무난하게 해서는 안 된다. 자, 초반에 약간의 전술적인 움직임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는 변현우 선수인데요. 자, 원가스 이후에 두 번째 병영까지 타이밍을 좀 앞당기기 위해서 앞쪽에 배치하기 시작하는데요. 자, 전태양 선수 입장에서는 그나마 다행인 게 군수공장 더블 시도하려고 합니다. 자, 원병영 이후에 두 개의 가스, 그리고 변현우 선수는 초반에 전진 투병영 사신, 첫 사신 잘 살리면서 해병 추가만 해줄 수 있다면 전태양 선수도 수비를 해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변현우 선수가 워낙 또 컨트롤에 자신이 있는 선수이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경기를 준비하게 될지. 자, 오늘 전태양 선수는 뭐 인투더 알파엑스 프로서킷 시즌 오 경기 끝나면 또 와디티비 이공이일 그 준결승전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입니다. 아, 사신. 자, 두 번째 사신 발견하고 뒤쪽으로 빠지는데요. 오, 자, 빠른 반응. 자, 두 번째 사신을 찍어요. 해병 아니고. 자, 뒤쪽에 군수공장도 준비가 되고 있긴 한데, 자, 미리 대기합니다. 어, 자, 건설 로봇. 어, 변현우. 자, 결국에는 사신 한기 잡고 뒤쪽으로 빠지는데요. 와. 자, 에이치피 둘 다 빨간색. 자, 전태양 선수의 사신 한 개가 잡혀버렸습니다. 자, 뒤쪽에 화염차 빠르게 보유가 되지 않으면, 자, 위기일 수 있는데요. 자, 전태양 선수도, 아, 근데 또 잡혀요. 자, 해병. 자, 화염차. 오. 오, 마지막 한 방 안 긁힌 거는 변현우 선수 입장에서 천만다행이에요.
아, 일단은 뭐 이렇게 되면 완전히 막혔다라고밖에 볼 수 없고, 이후에는 자, 변현우 선수가 쫓아가는 입장이 됩니다. 아, 전태양 선수 우주공항도 지어지고 있고, 반응로, 군수공장, 우주공항. 변현우 선수는 군수공장 이후에 이 앞마당 멀티를 펼치는데요. 전태양 선수는 사령부 거의 완성이 됐고, 사신으로 뭐 앞마당 멀티 타이밍을 계속 지연을 시켜주겠죠. 화염차 세기, 그리고 사령부 완성. 사신 좀 이렇게 들어가서 해병들 줄여줄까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변현우 선수도 이 사신 잡히면 더욱더 미래가 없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뒤쪽으로 빼주면서 앞마당 멀티 가져가면서 안정적인 운영을 시도하려 합니다. 자, 해병들 전태양 선수도 앞마당 멀티 가져가기 시작하고요. 변현우 선수도 거의 완성을 시켰습니다. 잘 쫓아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준비하는 거는 삼일일 해제. 안정감 있는 플레이 보여주고 있는 전태양 선수입니다. 변현우 선수는 일단 원원원 급한 대로 계속 병력 생산해야 되고, 워낙 초반에 본인이 생각하기에 그렇게 크게 피해를 주지 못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아, 좀 뭔가 쫓아가야 돼. 내가 지금 상황에선 좀 불리하지만 쫓아가서 조금씩 차이를 좁혀야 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전태양 삼일일. 변현우 선수는 세 개의 사령부를 먼저, 세 번째 사령부를 먼저 준비합니다. 이러면 전태양 선수가 좀 더 주도적으로 공격적인 움직임을 취해주겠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게 아니었다면 전태양 선수 막는 순간 빠르게 세 번째 사령부를 지어줬을 거예요.
자, 근데 어차피 내가 양에서 앞서고 있고, 자, 좀 더 공격적으로 해도 자, 좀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일일까지 준비를 하면서 병력 짜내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공일업도 타이밍이 빠르고 전투자극제도 변현우 선수보다 훨씬 빠른 상황이죠. 자, 이일일. 어, 야, 이거 지뢰 양 선수의 심리싸움이 엄청납니다. 자, 이제는 의료선도 나올 준비하고요. 자, 변현우 선수의 탱크의 개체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물론 뭐 전태양 선수도 마찬가지긴 한데, 자, 밤까마귀 활용도도 굉장히 중요해졌고, 자, 전태양 선수가 공격 올 때 역으로 의료선 본진 쪽에 난입을 시키겠다. 자, 어, 자, 탱크. 야, 전태양 선수도, 자, 사이클론. 와. 자, 전태양 선수도 이거 위기일 수 있어요. 자, 뒤쪽으로 병력들 돌아오고 있고, 의료선 전태양 선수가 먼저 떨어져서 건설 로봇 잡아주기 시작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전태양 선수의 본진 쪽에도 떨어졌기 때문에, 자, 전태양 선수도 건설 로봇 최대한 개체수 유지하면서 수비적으로 운영을 해야 되고, 어, 근데 전태양 선수는 공격 들어갔던 거 변현우 선수가 막아낸 상황이고, 이후에 피해가 조금 더 있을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멀티 준비하고 있는 전태양. 자, 이거 가지고는 경기를 이기기 힘들겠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이러면 변현우 선수가 세 번째 멀티 빠르게 가져가면서 조금씩 쫓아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러면 일일 업그레이드 타이밍도 거의 비슷해지거든요. 자, 지금 당장은 전태양 선수가 업그레이드가 더 빠른 상황이고, 자, 해병의 전투방패 업그레이드까지 완료가 되어 있긴 하지만, 야, 이거 병력 갈리는 순간 애매해집니다. 어? 자, 전태양 아예 그냥 본진 장악하겠다는 생각이고, 아, 변현우 선수도 자, 앞마당 쪽 빠르게 달려오기 시작하는데요. 자, 내리기 시작하는 전태양. 자, 해병 한기 때문에 탱크 뒤쪽으로 돌아가지 못하고요. 자, 방해 매트릭스 뒤쪽에 그래도 일단 탱크 한 개가 있습니다. 야, 전태양 선수는 어, 이거 변현우 선수의 전투방패 업그레이드 방해하는 데 성공했고, 자, 이러면 언덕 위쪽에 탱크 두 개까지 보유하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태양. 오! 자, 저 밤까마귀 필히 잡아야 됩니다. 자, 방해 매트릭스 떨어지는 순간 방해 매트릭스! 오! 자, 그래도 저 위쪽에 탱크이 있거든요. 지지! 자, 변현우 선수 지지 선언. 전태양 선수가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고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야, 확실히 테테전. 아, 물론 변현우 선수의 들어가는 타이밍이 나쁘진 않았는데, 자, 전태양 선수의 자, 초반부터 뭐 세 번째 사령부를 포기한 상태에서 삼일일을, 삼일일에서 병력을 짜냈던 게 결국에는 의료선 차이도 만들었고 병력의 양에서도 차이 규모가 조금씩 벌어졌었죠. 자, 양 선수의 두 번째 경기 모든 준비 완료됐습니다. 지체 없이 바로 만나보도록 하죠. 양 선수의 두 번째 전장 옥사이드네요. 경기 만나보시죠. 고고싱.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진영 옥사이드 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변현우 선수의 진영입니다. 뿅! 자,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옥사이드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전태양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티와이 전태양. 자, 현재 일 대 영으로 전태양 선수가 앞서고 있고, 전태양 선수는 오늘 이 인투 더 알파엑스 프로서킷 시즌 파이브 경기가 끝나게 되면 와디티비 이공이일 준결승전에 클램 선수와 오전제로 경기를 펼치게 되거든요. 뭔가 그 클램 선수의 경기 전에 변현우 선수를 상대로 시험을 하고 있다. 그리고 준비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고, 자, 전태양 선수 이번 경기에도 두 개의 가스를 좀 더 빠르게 생산합니다. 자, 변현우 선수는 첫 번째 경기 투병영 사신 시도하다가 뭐 전태양 선수가 뭐 깔끔하게 막아줬었고, 이후에 경기 자체가 좀 많이 불리하게 진행이 됐었죠. 아무래도 공일업 업그레이드가 물론 전태양 선수가 빨랐었고, 그 이후에 일일 업그레이드 바로 눌러주면서 업그레이드 타이밍을 비슷하게 맞춰줬거든요. 하지만 워낙 뭐 의료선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이 전태양 선수가 앞섰기 때문에 첫 번째 경기를 내줄 수밖에 없었어요.
뭐 채팅창에 보니까 스타원 했던 테란들이 스투에서 테테전 잘한다라고 지, 뭐 남겨놓으셨는데요. 약간 제가 봐도 그 각재기 같은 거, 시즈 탱크끼리의 그 각재기 같은 거를 확실히 뭐 전태양 선수나 이신형 선수가 정말 잘하는 것 같죠. 딱 봐도. 물론 다른 테란들도 잘하긴 하지만 거리재기나 이런 것들을 진짜 잘합니다. 자, 군수공장 더블, 전태양 선수도 군수공장 더블, 변현우 선수도 군수공장 더블. 자, 그리고 건설 로봇으로 구석지에 보급고를 지어줌으로써 변현우 선수가 막 이렇게 의료선 날리기를 잘하기 때문에 전태양 선수도 시야 확보에 신경을 쓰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사이클론 준비합니다. 전태양 선수는 사신 두 기와 화염차 한 기, 그리고 지뢰 준비하고, 변현우 선수는 일단 이 두 개의 사신이 잡힐 거 각오하고 안쪽으로 들어갈 생각이에요. 건설 로봇 개체수를 줄여줘서 초반에 차이를 좀 만들겠다는 생각인데 전태양 선수가 바로 공수를 해줬죠. 자, 해병, 자, 그리고 앞마당 쪽 궤도사령부. 변현우 선수가 최적화는 조금은 빠른 모습이죠. 뭐 크게 차이는 안 나지만 궤도사령부 완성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이 전태양 선수보다는 살짝씩 앞서기 시작합니다. 자, 사이클론. 이러면서 원원원 이후에 세 번째 사령부를 지어주게 될 텐데, 자, 전태양 선수는 일단은 원원원에서 밤까마귀 한, 한기 생산하고 수확. 오, 세 번째 사령부 준비하지 않은 상태로 삼일일 체제를 갖춥니다. 자, 그리고 변현우 선수도 두 번째 병영을 준비하고 세 번째 병영까지는 준비하고 있지 않아요. 자, 사이클론.
네, 양 선수의 컨트롤 싸움 초반부터 굉장히 치열하고요. 자, 삼일일 그리고 우주공항의 반응로. 자, 세 번째 사령부 준비하고요. 전태양 선수는 뭐 거의 프로토스전 하듯이 삼일일에서 병력 짜내고 진출할 때쯤에 세 번째 사령부 가져갈 생각이 있어 보입니다. 변현우 선수는 이일일에서 병력을 짜내고요. 업그레이드도 전태양 선수가 더 빠르죠. 사이클론과 사신두기, 탱크로 먼저 라인 그어주고 세 번째 사령부 지어줄 준비합니다. 아, 이러면서 전태양 선수 탱크 한 기 놔두고 자, 전진하는데요. 자, 이게 세 번째 사령부가 바로 지어지고 있어서 야, 이거는 완성시키기가 쉽진 않아요. 자, 무조건 뒤쪽에 자리. 자, 방해 매트릭스. 자, 사이클론 잡아내고, 아, 사이클론으로 탱크를 잡아내고. 자, 전태양 의료선 그냥 바로 공격 갑니다. 아, 변현우 선수가 탱크 잡히고 이후에는 타임 잡고 오기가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의료선은 뒤쪽으로 보내주면서 전면 쪽에도 병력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전태양 어, 자, 병력이 없습니다. 변현우. 자, 해병이 뒤쪽으로 들어와서 사이클론 잡아주고, 자, 여기에서 탱크, 아, 해병이 길망했어요. 자, 본진 쪽. 자, 이러면, 자, 물론 전태양 선수도 타격을 받고 있긴 하지만, 아, 이거는 변현우 선수의 피해가 더 큰데요. 지금 공일업까지 업그레이드가 끝나 있는 상황이라, 아, 변현우 선수가 그나마 이 세 번째 궤도사령부가 배치가 되어 있다는 점은 좀 우위를 점하고 있긴 하지만, 방금 같은 요 소모전이라면 전태양 선수가 좀 더 좋은 분위기를 만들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아, 이렇게 의료선으로 상대방의 병력의 조합 체크하고 전태양 선수의 병력들이 계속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와, 탱크 많아요. 자, 두 배 차이입니다, 탱크 숫자가. 자, 그리고 탱크의 위치가 계속 수비적인 위치, 그리고 각기 한 개씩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 방해 매트릭스 쓰면서 자리 잡으면 앞마당 못 지키거든요. 와, 전태양. 야, 완벽하게 자리 잡아버립니다. 아, 해병 다 잡았고요. 지지! 야, 의료선으로 어그로 끌고 전면에는 방해 매트릭스로 탱크를 묶어주고 나머지 병력들 모조리 앞마당 쪽으로 향해서 경기를 종결시킨 전태양 선수가 자, 변현우 선수에게 결국에 지지 받아내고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